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시고 그들을 다시 한번 보내시고 또 추수하게 추수할 많은 기회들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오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오늘 칠십 인 안에 내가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추수의 현장에 일꾼인 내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추수의 기회를 주시고 추수의 기쁨을 맛보게 하시기를 원하는데 그 추수를 위해서 내가 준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오늘도 주님 음성을 듣고 내가 오늘도 그것을 준비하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것을 갖추고자 하오니 말씀 가운데서 배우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 추수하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충성해야 될 것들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깨닫고 주님 아버지 앞에 변화되고 돌이키기를 원하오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도 어쩌면 두 번에 나눠서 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들을 처음으로 파송했던 본문에 이어서 오늘은 칠십이라는 더 확장된 제자들의 수를 파송하시는 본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인 하나님의 나라죠. 하나님의 나라는 언제나 확장되는 것이고, 언제나 제자의 수는 늘어가는 것이고, 언제나 하나님의 나라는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아무래도 전도를 나가는 제자들에게 이 당부하시는 내용 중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어요. 사 절 말씀대로 갖지 말라, 너희는 갖지 말라는 부분이나 십 절 말씀 이하에 먼지를 떨어버리라는 말씀이 이 중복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 이 말씀의 의미는 이월 삼일 사일 큐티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송되는 일꾼이 추수를 하고 그 삯을 받으려면 내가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오늘 좀 나누고자 하는데요. 자, 먼저 오늘 일 절 이하의 말씀을 좀 살피고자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칠십 인을 세우세요. 훨씬 더 확정된 수죠. 제자의 수가 오늘 늘었습니다. 어, 칠십 인을 세우사 각 동네로 보내시는데 이렇게 파송하시는 목적이 뭡니까? 세상에 반드시 추수할 열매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추수할 열매는 너무 많아요. 추수할 곡식은 이미 준비가 됐어요. 그런데 없는 게 뭐예요? 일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세상에 열매가, 열매는 그러니까 일꾼이 없을 뿐이지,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부름을 받고 하나님 앞에서 일평생 영혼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기로 결심하는 자에게 열매가 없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일꾼은 없을 수 있으나 열매는 없을 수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 이 헌신하고 결단하고 주님이 보내시는 곳은 어디로든지, 어디로 가든지 간에 결단하는 그 순간 내 인생의 열매는 보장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긍정의 의미 아니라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예요. 열매는 있어요. 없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 한 지체에게 이제 어떤 얘기를 들었냐면, 이 지체가 이제 말씀을 듣고 어 이제 어 좀 내가 이제 만나는 사람들에게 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이제 적용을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자기가 친한 지인들하고 이제 모였는데 예정된 만남도 아니었고 그 만남이 어 어떤 그 이런 전도를 하기에 적합한 자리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 자리에서 그냥 적용이 생각나가지고 그냥 말씀을 전했다는 거죠. 자기가 알고 있는 복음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그 중에 두 명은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갑자기 이제 복음을 전하니까 무슨 뭐 이런 만남에서 그런 얘기를 하냐, 종교 얘기를 하냐 이러면서 두 명은 기분 나빠하고 네 명이었는데 그 중에 한 명은 아무 생각이 없는데 한 명이 반응을 보이더라는 거예요. 한 명이.
굉장히 관심, 관심 있게 그 말씀을 들으면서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자기의 죽음 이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더니 한 명의 반응을 보이더니 마침내 받아낸 약속이 뭐냐면, 만약에 네가 간증을 하면 그 간증하는 날 내가 그 간증을 들으러 꼭 교회를 가겠다고 이 약속을 들었다라는 거죠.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일꾼으로 일생을 살기를 원하는 자에게 열매는 없을 수가 없어요. 이미 추수할 곡식은 마련이 됐습니다. 일꾼이 없을, 일꾼이 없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 부름받은 모든 일꾼은 반드시 열매를 얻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추수를 위해서 일꾼을 보내시긴 하는데 그 추수의 조건에 딱 하나 덧붙이는 굉장히 중요한 이, 이 조건 하나가 눈에 띄는 겁니다. 그러면 그 조건이 뭔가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토요일에 한 지체에게 질문 형식의 문자를 받았어요. 그 문자 내용이 뭐냐면 이거였습니다. 목사님, 자기 열심과 하나님이 주시는 열심의 차이가 뭔가요? 그래서 어떻게 분별할 수 있습니까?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걸 이제 그 문자를 보고 좀 잠깐 생각을 하고 답을 주긴 줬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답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내가 충분한 답을 줬나? 이게 맞나? 그래서 혼자 생각을 하다가 제가 이제 기억이 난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한 번은 되게 재미있는 체험을 했는데, 왜 음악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소리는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번은 이 찬양 집회가 있어서 이제 이 한 찬양 이제 사역자가 이제 전문가가 장비를 다 설치하고 음향을 체크하는데 그분이 이제 아, 이 정도면 됐다라고 하면서 만족을 하셨어요. 자기가 세팅한 소리에 만족을 한 거죠. 그런데 이 세팅이 다 끝이 났는데 갑자기 한 지체가 오더니 그 사역자에게 어, 죄송한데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고, 소리가 너무 큰 것 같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찬양 사역자는 자기가 전문가니까 아, 그, 그 당신이 잘 몰라서 그러는 건데 찬양 집회는 이 정도 소리는 돼야 된다라고 하면서 돌려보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다른 지체가 오더니 사역자한테 죄송한데 시끄러운 것 같다고 소리가 너무 큰 거 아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역자가 또 어, 제가 전문가니까 저를 좀 신뢰해달라고 하면서 또 돌려보냈다는 거죠. 그런데 이후로 몇 사람이 와가지고 똑같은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도 내가 전문가인데 아, 왜 비전문가들이 와서 이러나, 아, 왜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나, 그러면서 소리를 줄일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존심 때문이 아니라 소리가 듣기에 좋은 거예요. 내가 듣기에. 그러니까 소리가 적당하다는 전문가와 소리가 크다는 다수의 지체들 사이에 이 의견 차이가 벌어지면서 결국 쓴 방법이 뭐냐면 음향을 체크하는 기계를 가져온 거예요.
그 자체로도 사실 전문가한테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뭐 듣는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하니까 이게 자기를 증명하기 위해서, 봐라, 내가 맞지 않냐, 이걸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 이 전문가가 기계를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소리를 측정을 해가지고 객관적인 소리를 이제 예, 어, 증명을 한 거죠. 그런데 소리를 측정했는데 기계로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실제로 소리가 컸어요. 실제로 소리가 컸던 거예요. 비전문가들이 들었던 소리가 맞았던 거예요. 그게 기계로 그냥 수치가 딱 나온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뭐냐면 수치로 나왔잖아요. 그리고 다수의 이제 그 사람들이 소리가 시끄럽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이 전문가의 귀에는 여전히 소리가 적당하게 들리는 거예요. 이게 내 잘못을 고, 고집하는 이 고집이 아니고 진짜 소리가 적당하게 들리는 거예요, 그때도. 그러면 이유가 뭔가라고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전문가가 하도 시끄러운 소리에 오래 노출되다 보니까 가는 귀가 먹어버린 거예요. 근데 내가 어느 날 가는 귀가 먹었다는 걸 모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는 귀 먹, 이 가는 귀 먹은 이 귀에 자기 귀에 맞는 소리를 내다 보니까 소리가 어느 순간 점점 커지고 있었는데 내가 그걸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다음부터 이분이 이제 소리를 체크할 때 정확한 기계를 사용하거나 아니, 아니면 다른 지체들에게 물어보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이 세상에 내가 나를 잘 알지 못해요. 왜냐하면 아주 불행하게도 사람은 자기 얼굴을 자기가 못 봐요. 이 세상에 누구도 법칙이 하나 있다라고 한다면 누구도 자기가 자기 얼굴을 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이 세상에 내 얼굴을 마주할 수 있는 존재는 내 지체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죠. 이 세상에 나 혼자 얻을 수 있는 나에 대한 정답이 있냐라고 하면 그런 건 없어요. 이 세상에 내가 얻을 수 있는, 나 혼자 얻을 수 있는 이 세상을 향한 정답이 있냐라고 하면 세상에 그런 정답은 없다라는 거예요. 언제나 자아라는 죄에 물든 존재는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키는 수많은 방어 기제가 있기 때문에 나 혼자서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 나 혼자서 정확히 알 수 있는 나 자신에 대한 모습, 이런 거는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나를 제일 잘 알지 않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나를 제일 모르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이 있는 곳에서 가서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나를 돕는 지체, 나를 돕는 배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가장 특징적인 게 바로 이겁니다. 일 절을 보시면 우리 주님이 일꾼을 보내세요. 일꾼을 보내시는데 어떤 경우에도 혼자 보내지 않고 반드시 둘씩 짝을 지어 보내세요. 이것이 바로 성경에 나오는 짝의 법칙이에요. 짝의 법칙. 이거는 법칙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경우에도 추수를 위해서 일꾼을 보내실 때 혼자 보내시는 일은 없었어요. 어떤 추수의 현장에도 단독으로 단독자가 추수를 하는 일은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굉장히 중요한 추수의 법칙이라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누가복음에 이어지는 책이 사도행전이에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께 양육받고 배웠다라고 한다면, 이제 사도행전으로 가서는 성령의 역사가 시작되면서 제자들이 추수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게 사도행전이에요. 그런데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남은 제자들이 이 추수의 역사를 썼던 책인데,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면 특징적인 게 뭐냐? 사역은 짝을 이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도행전으로 가면 반드시 사도행전의 역사는 짝을 이룬 역사예요. 심지어 사도 바울도요, 동역자 없이 어디를 간 적이 없어요. 언제나 그가 있는 현장에는 동역자의 이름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이 서신서를 보시면 언제나 사도행, 그, 그, 사도 바울의 서신서에는 나의 동역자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게 구약으로 가서 신명기 십칠 장 육 절을 보면 이 짝의 법칙이 얼마나 중요하냐. 어떤 일에 증인을 세웁니다. 증인을 세우는데 한 사람의 증언은 증언으로 쳐주질 않아요. 어떤 사람도 한 사람이 그것을 증언할 때 그 증언을 믿지 않는다는 거죠. 반드시 증언은 한 사람이 더 있어야 증언이 효력이 있어요. 왜입니까? 여러분, 이런 거죠. 뭐냐면 우리가 복음 증거를 할 때도 여러분, 한 사람이 하는 증거는 효력이 없어요. 언제나 교회의 영광이라는 것은 뭐냐면 교회가 함께 한 목소리를 낼 때, 같은 언어와 같은 목소리를 낼 때 그것이 바로 교회의 영광이고, 한 목소리를 내는 교회는요 파워풀해요. 그 교회는 설득력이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목사가 오늘 설교를 했어요. 목회자가 오늘 설교를 했는데 들은 성도들이 똑같은 언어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말씀에 설득돼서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 전파가 되면서 온 성도가 한 말씀 한 언어로 갈 때 여러분 그 공동체에 오는 지체는요 변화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뭔지 아십니까? 어떤 교회든 힘을, 힘을 잃어버리는 교회는 목사가 강단에서 아무리 얘기해도 그 밑에서 사람들의 언어가 다를 때 그 교회는 성장을 할 수가 없어요.
언제나 같은 언어를 쓰는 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증언이 효력이 있고 그 증언이 파워풀하다는 거죠. 저는 소그룹의 가장 이상적인 형태가 부부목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나눔을 할 때 우리의 기억과 우리의 역사에 대한 인식은 반드시 왜곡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의 이제 이 과거의 기억은 완전히 부정적으로 기억에 남든지 완전히 긍정적으로 기억에 남든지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그런 게 있습니까? 세상에 완전히 부정적인 인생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완전히 긍정적인 인생이 어디 있겠어요? 이 두 가지가 늘 섞여 있게 마련이죠. 그런데 우리는 늘 왜곡이 돼요, 기억이. 그래서 반드시 내게 유리하게 내 중심으로 나눔을 해요. 기억은 언제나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건을 혼자 증언하게 되면 그 진상에 대한 파악이 어려워요. 이거는 이제 뭐 소그룹을 인도해 보시, 보신 분들은 다 알아요. 그러면 바른 처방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한 사건에 대해서 부부가 함께 진술을 하게 되면 훨씬 더 객관적인 이 증언이 이루어지고, 그러면 처방이 훨씬 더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진짜 열매가 많은 목장은 부부 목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건을 놓고도 남편이 어떤 증언을 할 때 여자가 반드시 옆에서 아내가 찔러줘야 돼요. 여보, 당신 그건 아닌 것 같다고. 이, 이 사건이 이게 더 맞는 것 같다고 찔러줘야 되고, 아내가 어떤 증언을 할 때 반드시 남편이 찔러줘야 돼요. 왜냐하면 아내의 기억에도 왜곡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야 사실은 변화의 열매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현장에서 열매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켜야 될 한 가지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짝의 법칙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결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열매를 얻기 위해서 돕는 배필, 짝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가정이라는 배우자라는 이 돕는 배필, 이 짝이 있으면 그 가정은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그 가정에서 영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오늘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 어, 우리를 추수할 곳으로 보내시는데, 추수할 곳으로 보내실 때 단독자로 가면 우리가 추수의 열매를 얻기가 힘들어진다는 거죠. 짝이 있어야 돼요. 나를 돕는, 돕는 배필이 있어야 되고 공동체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있고 추수를 원하는 자는 공동체에 물어야 할 것이고 반드시 공동체의 처방을 들어야 돼요. 그러면 우리 인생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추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정말 그 한번 우리 자신이 점검해 봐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공동체가 있는가?
혹시 나는 나 자신에 대한 확신이 너무 강해서 내가 내 자신을 가장 잘 알고 있고 내가 내, 어, 내가 나에 대해서 가장 그 잘 알고 있다라고, 나는 정답을 가지고 있다고 내가 스스로 착각하는 것은 아닌가. 언제나 나는 공동체가 말하면 내 자신에 대해서 어, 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내가 틀렸다는 거 인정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한 마음의 자세가 있는가. 내 마음에는 짝이 있는가. 나 아닌 누군가의 짝이 있는가. 이 자리가 있는가. 나만 있는 그 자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에게 얘기해 줄 때 언제든 나 자신을 바꿀 수 있는 유연함이 있는가. 오늘 한번 그것을 점검해 보시고 적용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만약에 딱히 내 인생에 나와 함께 추수를 위해서 함께 해줄 공동체나 짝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 분들은 반드시 공동체에 들어가시고 내 일생에 짝을 만나게 해달라고, 정말 함께 동역할 수 있고 사역을 보고하고 또 사역을 보고받을 수 있는 짝을 만나게 해달라고 반드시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짝을 이룰 때 정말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추수의 열매를, 주 추수의 기쁨을 얻을 줄을 믿습니다.